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이번 주 HLB 주도 세력의 의지를 제대로 확인한 한 주였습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코스닥 일봉상에 박스 하단 자리에서 맥을 못 추면서 왼쪽 상단 보시면 박스 하단에 꼬리 닫고 밀리면서 빨간색 오일선조차 회복하지 못한 굉장히 지지부진한 지수가 약한 상황 속에서 에이치엘비는 지킬 자리를 지키면서 주도 세력의 강력한 의지를 확인했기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날 HLB 공식 블로그에 간암 신약 비모 실사 결과 알려드립니다 라고 나온 것 다들 보셨을 겁니다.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 간암 신약 임상을 했던 임상병원 두 곳을 추가로 실사하였는데 그 결과 엔에이와이, 즉 규정을 잘 준수하였다라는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대금 무려 육천칠십사억 원, 네모박스 거래대금 육천칠십사억 원입니다. 자, 주도 세력의 의지를 왜 확인을 할 수 있다고 자꾸 말씀하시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개파락으로 떨어진다. 그런데 거래대금이 빵빵 터지면서 힘있게 올린다. 이렇게 질질질질질질질 거래대금 없이 밀렸는데 육천억 원대 거래대금으로 단번에 이 구멍을 채워버렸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보다 뚜렷한데 이 장대 음봉에서는 거래대금이 거의 붙지 않았다. 그런데 바닥에서 돌리면서 누군가 원기옥 에너지를 이렇게 받았고 강한 양봉의 거래대금이 터진다. 이렇게 음봉에는 거래대금이 터지지 않고 이렇게 계속 지지부진 지지부진 하다가 브레이크가 딱 걸리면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봉 주봉 주봉상에 빨강 파랑 주황 오 주선 십 주선 이십 주선을 한 번에 터치하는 장대 양봉, 코스닥 흐름이 지지부진한 가운데 주봉상에 이렇게 오, 십, 이십 빨파주 역배열을 한 번에 터치한다는 것은 개미가 절대로 할 수 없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직 낙하, 에너지 응집 바닥 하나 만들고 다시 두 번째 바닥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기습적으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빨파주에 도전했기에 쌍바닥 패턴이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월봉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 연결 추세선을 그어놓았는데 작년 십이월 강한 상승을 이렇게 주도했었던 상승의 시발점이 됐었던 이십삼 년 십이월 월봉 시가로부터 시작된 저점 연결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놨는데요. 그 저점 연결 추세선 접시 자리에서 십일월 월봉이 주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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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월선에 꼬리 닫고 올라갔습니다. 자, 왼쪽 상단 보시면은 주황 이십 월선에 꼬리 닫고 올라갔다. 그래서 현재 자리는 두 가지 근거 있는 자리에서 지금 브레이크가 덜 걸리면서 빨간 양봉인 월봉이 발생 중인데 저점 연결 추세선 접시 자리이자 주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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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월선 뿌리 에너지 받은 자리에서 지금 양봉이기에 의미가 있다. 이십월선이 이렇게 오월 달에 수직 낙하할 때 뿌리 에너지를 받은 이평선으로서 오월부터 중요한 이평선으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상에 강한 상승이 들어오고 수직 낙하했는데 주황 이십월선에 뿌리 에너지 받아서 바닥 하나 만들고, 그리고 다시 밀렸는데 뿌리 에너지 주황 이십월선 자리에서 브레이크가 딱 걸리는 십일월봉이 확정이 된다면 무난하게 일단 쌍바닥 패턴 정도는 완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강한 상승에 대한 바닥 하나, 둘. 그런데 중요한 이평선 이십월선의 첫 번째 바닥도 뿌리 에너지를 딱 받았는데 두 번째 바닥에서도 이십월선에 정확하게 왼쪽 상단 보시면 주황의 꼬리를 닫고 올라가는 십일월 봉이기에 정말 긍정적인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보시는 강한 상승에 대한 이렇게 눌림이 나오고 이렇게 올라가는 에너지가 진행이 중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자리에서 계속 머무는지, 이 자리에서 지킬 자리를 지키면서 계속 밀리지 않고 거래가 급감하면서 유지하는지 십이월 중에 강한 바닥 하나를 만들고 두 번째 바닥을 만들었는데 다시 밀리면 이 육천억 원대 양봉이 의미가 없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강한 힘으로 육천억 원대로 지금 이제 칠만 원 팔자 도전하려고 하고 있는데 앞으로 십이월 달에 이 자리를 지키면서 쌍바닥 패턴이 완성이 되는지, 그 와중에 이 박스권 물결을 만들면서 의미 있는 레벨업하는 양봉이 나오는지 앞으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레벨업 양봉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기 육천억 원대 거래대금 터졌잖아요. 여기서 상한가 포함한 강한 상승 힘이 들어왔을 때 거래대금이 팔천구백육십이억 원, 구천팔백칠십억 원, 거래대금 팔천이백사억 원, 네모박스 거래대금 팔천이백사억 원. 그래서 레벨업하는 양봉이 적어도 사천억 원에서 오천억 원 혹은 육천억 원까지 터지면서 강한 힘으로 종가까지 빨간 양봉을 마무리하는 힘이 연속되는 쐐기, 그러니까 나 지금 쌍바닥 완성할 거야 라고 하는 양봉이 앞으로 십이월 중에 나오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코스닥 흐름보다 지금 코스닥은 지금 여기 바닥에서 여기서 이 위로 빨리 올라오지 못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힘없이 움직이는 와중에 에이치엘비는 주도 세력의 의지가 확인이 되었다.
코스닥 지수가 안 좋을 때는 개인, 기관 할 거 없이 모두 다 몸을 사리는데 얘는 양봉 육천억 원대 빵빵 터트리면서 지금 여기 윗꼬리 달고 밀렸지만 빨간색 오일선을 지금 계속 타고 가면서 지금 훼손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양봉을 뽑아낸 이후로 오일선을 한 번도 훼손하지 않았다라는 게 굉장히 긍정적이고, 지수가 안 좋은 가운데 주도 세력의 의지가 제대로 확인이 됐으니 앞으로 지킬 자리를 지키면서 박스권 물결을 만드는지, 박스권 물결을 만들면서 레벨업하는 양봉이 나오는지 십이월 중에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주말에 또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